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익산시 중앙동 중앙초등학교 맞은편에 있는 어, 중국관이라는 어, 중화요리집입니다. 간판 보이시죠? 어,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제가 여기로 왔습니다. 왔는데 아니 지금 점심시간 조금 안 됐나? 손님 이렇게 어우 대박집 같은데요? 줄을 이렇게 많이 섰어요? 와, 아니 와, 몇 분이에요 지금 줄이? 지금 안에 지금 꽉 차 있다는 얘기죠? 와, 맛집은 맞나 보네요. 제가 잘 찾아온 것 같아요. 아, 저 맛집이라 해서 제가 왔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우리? 아, 우리 우리 아, 어, 손님 어떻게 여기 알고 오셨나요?
아, 이게 소문 듣고 왔는데, 아, 와서 보니까 진짜 홀에도 많이 차 있고, 줄도 이렇게 서 있고, 일단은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네네. 오, 네네. 네. 아, 네.
근데 소문 났으니까 맛있겠죠?
아, 그러겠죠. 저도 그래서 여기를 지금 방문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제가 맛집을 찾아다니는 사람이거든요.
아, 예.
아, 근데, 아, 그래요?
저는 세 번째 와요, 세 번째.
아, 손님.
너무 맛있어요.
아, 오시니까 마, 드셔보세요.
어. 돌판 짜장이 하나, 하나를 먹으려면 못 먹어.
예.
둘이 먹다가 다 죽어버려. 어떻게 맛있는 거야?
엄마. 아, 그 정도예요? 아, 저도 그러면 돌판 아, 짜장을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줄이 이렇게 많이 서 있네요, 정말. 와. 아, 저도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잠시 이제 줄을 섰으니까 어, 안에 손님 좀 나오면 저희가 자리를 저도 차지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